안녕하세요. 풍수여인입니다. 천지자연 순환불식, 천지는 자연의 이치에 따라 쉼없이 순환한다는 도가의 가르침처럼 우리 삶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새롭게 태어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그동안 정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마음의 상처를 안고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묵묵히 걸어오신 여러분께 깊은 위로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고진감래, 괴로움이 닿으면 단 것이 온다는 옛말처럼 여러분이 견뎌낸 시간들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추운 겨울바람이 매섭게 불어오지만 그 속에서도 새해를 준비하는 생명의 기운이 움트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는 12월의 강력한 우주 에너지와 함께 여러분의 고통을 보상받을 특별한 메시지가 담겨 있으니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 공개될 세 개의 숫자 조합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풍수여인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애정 어린 관심과 응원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 분들께는 더욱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에 생년월일을 기재해 주시면 개인 사주를 직접 봐드리며 매월 추첨을 통해 세 분께 더욱 자세한 사주 상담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매월 정기적으로 멤버십 회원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을 위해 정성껏 기도드리고 있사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2025년 12월 6일 로또 1201회차를 맞이하며 이번 추첨의 특별한 의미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는 대설 절기를 바로 앞두고 있습니다. 대설은 24절기 중 21번째 절기로 큰 눈이 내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본격적인 겨울의 시작을 알리며 만물이 휴식하고 내면의 에너지를 축적하는 매우 중요한 때입니다. 풍수학적으로 대설은 정화와 재충전의 시기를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지난 한 해의 묵은 기운을 씻어내고 새로운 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저장복과 준비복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대설 무렵의 기운은 내면의 힘을 키우고 다가올 기회를 위한 준비를 완벽하게 해주는 강력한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겨울철 면역력이 강화되고 정신적 집중력이 극대화되는 시기이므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최적의 때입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청사의해입니다. 뱀은 지혜와 변화 그리고 재생을 상징하는 동물로 허물을 벗으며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청색은 희망과 성장을 의미하므로 올해는 과거의 낡은 것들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준비를 하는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2월 6일 대설을 앞둔 무렵의 추첨은 풍수지리학적으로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 시기는 음양오행 중 수의 기운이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기 시작하는 때로 지혜와 통찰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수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시간대인 21시 23시 해시, 23시 01시 자시 무렵에 구매하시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 볼 때 대설이 지나는 이 시기는 인성의 기운이 활발해지는 때입니다. 인성은 지혜와 학문 그리고 귀인의 도움과 직결되는 별로 이 별의 기운이 강할 때는 뜻밖의 정보 획득이나 중요한 인연의 만남, 현명한 판단으로 인한 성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성의 기운도 함께 작용하여 명예와 지위가 상승하고 사회적 인정을 받는 시기이므로 큰 결단이나 중요한 투자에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천시와 지리, 인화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12월 6일 대설의 정화와 청사년의 지혜로운 기운이 어우러진 이번 1201회차 추첨에서 여러분 모두에게 큰 행운과 기쁨이 찾아오기를 천지신명께 간절히 기원합니다. 대설 절기의 또 다른 특징은 축적복과 전환복이 함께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이 시기는 내면의 힘을 기르고 에너지를 저장하기에 더없이 좋은 때이며 특히 장기적인 투자나 큰 계획을 세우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풍수지리학에서는 이를 잠용재현 의식이라고 부르며 숨어있던 용이 힘을 기르다가 때가 되면 하늘로 비상하는 것처럼 준비된 자에게 큰 기회가 찾아오는 때라고 해석합니다. 12월 초순인 이 시기는 또한 현무복의 기운이 강해지는 때입니다. 현무는 북쪽을 담당하는 신령한 동물로 지혜와 장수를 상징하며 특히 깊은 통찰력과 직결되는 상서로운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정관과 정인의 기운이 동시에 활성화되는 시기로 정당한 방법으로 얻는 재물과 명예 그리고 귀인의 도움이 함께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올해 청사년에 사는 오행에서 화에 속하지만 대설 절기의 수기운과 만나면 수화기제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는 매우 드문 현상으로 상반된 두 기운이 서로를 보완하여 균형과 완성을 이루는 최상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우주의 기운이 집중되는 12월 6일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과 정성스러운 마음이 하늘에 다 큰 결실을 맺기를 천지신명께 두 손 모아 기원드립니다. 그럼 이제 대설의 정화로운 기운과 청사년의 지혜로운 에너지 그리고 현무복의 강력한 통찰력을 담은 특별한 추천 번호를 정성껏 준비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령님의 지혜와 자비가 깃든 이번 주 행운의 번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수는 13입니다. 13은 변혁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강력한 숫자입니다. 대설 절기의 정화와 재탄생의 기운이 담겨 있으며 사주학적으로 수목의 조화를 이루어 지혜운이 극대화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운 미래를 여는 의미로 특히 겨울의 시작점에서 큰 전환을 맞는 이 시기에 놀라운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역대 로또에서 12월에 높은 당첨률을 보인 숫자 중 하나로 우주의 기운이 모인 행운의 첫 번째 숫자입니다. 두 번째 추천수는 28입니다. 28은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는 원숙한 숫자입니다. 대설의 침착한 기운처럼 차분하면서도 확실한 결과를 가져다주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풍수학적으로는 토금의 기운이 강하여 재물의 축적과 안정을 촉진시키며 특히 부동산운과 저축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숫자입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꾸준히 높은 당첨률을 기록한 번호로 인내하며 노력한 이들에게 큰 보상을 안겨줍니다. 세 번째 추천수는 6입니다. 6은 조화와 균형을 의미하는 안정적인 숫자입니다. 대설 절기의 음양 조화처럼 이 숫자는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통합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주에서는 수화의 기운으로 해석되어 지혜와 열정이 조화를 이루게 하며 특히 가족운과 건강운에서 큰 도움을 주는 복된 숫자입니다. 추운 겨울 속에서도 따뜻한 온기를 유지하게 해주는 이 숫자는 함께하는 이들에게 기쁨을 배가시켜줄 것입니다. 네 번째 추천수는 34입니다. 34는 도전과 성장을 동시에 품은 역동적인 숫자입니다. 대설의 강인한 기운이 맺히는 것처럼 어려움을 이겨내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해주는 강력한 추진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목화상생의 기운이 강하여 창의력과 실행력을 동시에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통계에서도 상위권 당첨 빈도를 보이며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이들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기적의 숫자입니다. 다섯 번째 추천수는 40입니다. 40은 완성과 안정을 상징하는 성숙한 숫자입니다. 대설 시기에 고요한 힘처럼 내면이 충만해지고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게 해주는 숫자입니다. 사주학적으로는 토수의 강한 기운으로 해석되어 장기적인 계획이나 투자에서 뛰어난 성과를 발휘하게 해줍니다. 이 숫자는 특히 경험과 연결되어 있어 축적된 지혜가 빛을 발하게 해주며 신중한 판단으로 확실한 이익을 가져다주는 숫자입니다. 여섯 번째 추천수는 3입니다. 3은 창조와 표현을 상징하는 생명력의 숫자입니다. 대설 이후 봄을 준비하는 것처럼 새로운 가능성의 씨앗을 심게 해주는 용기와 희망을 제공합니다. 풍수에서는 양의 기운이 순수하게 발현되는 숫자로 정체된 상황을 단숨에 돌파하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역대 로또 당첨 통계에서도 겨울철에 특히 강한 패턴을 보이는 이 숫자는 새로운 시작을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무한한 기회를 열어주는 생명의 숫자입니다. 일곱 번째 추천수는 19입니다. 19는 완결과 재시작을 의미하는 순환의 숫자입니다. 대설 절기의 끝과 시작이 맞닿는 기운처럼 한 단계를 마무리하고 다음 단계로 비상하게 해주는 숫자입니다. 사주적으로는 화토의 조화로운 기운이 흘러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게 해주며 특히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분야 진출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게 합니다. 차분하면서도 확실한 변화를 안겨주는 이 숫자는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열쇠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여덟 번째 추천수는 27입니다. 27은 지혜와 통찰을 함께 품은 깨달음의 숫자입니다. 대설의 차가운 공기처럼 명료하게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게 해주는 개척의 기운이 강합니다. 풍수학적으로는 금수의 상생작용으로 특히 정보 수집이나 분석이 필요한 투자에 큰 도움이 됩니다. 통계적으로도 겨울철 높은 당첨률을 보이는 이 숫자는 현명한 판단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얻고자 하는 이들에게 큰 성취를 안겨줄 것입니다.
아홉 번째 추천수는 12입니다. 12는 완전함과 조화를 상징하는 길한 숫자입니다. 대설 무렵의 완벽한 균형처럼 모든 요소가 제자리를 찾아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게 해주는 축복의 숫자입니다. 사주에서는 목수의 기운으로 해석되어 생각이 현실로 구현되게 하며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게 해주는 복합적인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이 숫자는 특히 직관과 연결되어 있어 숨겨진 기회를 발견하고 적절한 타이밍을 포착하게 해줄 것입니다. 열 번째 추천수는 23입니다. 23은 변화와 혁신을 의미하는 진보의 숫자입니다. 대설 시기의 강렬한 전환 에너지처럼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영역으로 나아가게 해주는 통찰력을 선사합니다. 풍수적으로는 화목의 조화로운 기운이 흘러 아이디어가 실행으로 이어지게 해주며 특히 신기술이나 새로운 분야 투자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게 합니다. 2025년 높은 당첨 빈도를 기록한 이 숫자는 과감한 도전을 통한 특별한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11번째 추천수는 29입니다. 29는 완성과 지혜를 상징하는 성취의 숫자입니다. 대설이 지나며 한 해가 마무리되듯 긴 여정의 끝에서 얻는 소중한 결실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수토의 강력한 상생작용으로 재물운이 크게 향상되며 특히 장기 투자나 저축에서 큰 수익을 올리게 해줍니다. 오랜 노력과 인내를 바탕으로 한 확실한 성과가 찾아오게 하는 이 숫자는 인생의 풍요로움을 한층 더 깊게 해줄 것입니다. 12번째 추천수는 14입니다. 14는 안정과 발전을 의미하는 균형의 숫자입니다. 대설의 고요한 에너지처럼 차분하게 기반을 다지면서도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영감의 숫자입니다. 풍수에서는 목금의 조화로운 기운으로 해석되어 기존 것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분야로 확장이 가능하게 하며 특히 교육이나 문화 관련 투자에서 큰 성공을 거두게 합니다. 통계적으로도 꾸준한 당첨률을 보이는 이 숫자는 착실한 계획을 실천하는 이들에게 확실한 보상을 안겨줄 것입니다. 13번째 추천수는 36입니다. 36은 원만함과 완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조화의 숫자입니다. 대설 무렵의 평화로운 기후처럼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고 안정되는 지속 가능한 발전을 상징합니다. 사주적으로는 화토의 부드러운 기운이 흘러 인간관계가 원활해지고 협력을 통한 성공이 이루어지게 해줍니다. 역대 로또 통계에서도 높은 신뢰도를 보이는 이 숫자는 주변과 조화를 이루며 나아가는 이들에게 풍성한 결실을 안겨줄 것입니다. 14번째 추천수는 8입니다. 8은 무한과 풍요를 의미하는 번영의 숫자입니다. 대설 이후 새해를 준비하는 것처럼 끝없는 가능성과 풍부한 기회를 상징하는 순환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풍수학적으로는 토토의 안정된 상생작용으로 재물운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특히 부동산이나 실물 자산 투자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게 합니다. 통계적으로도 최상위권 당첨률을 자랑하는 이 숫자는 꾸준한 성장을 통해 큰 부를 축적하게 해주는 풍요의 숫자입니다. 15번째 추천수는 43입니다. 43은 혁신과 도약을 상징하는 비상의 숫자입니다. 대설 절기의 강렬한 에너지처럼 모든 준비를 마치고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서게 해주는 상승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사주에서는 화금의 특별한 조화로 해석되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실질적인 수익으로 연결되게 하며 특히 신사업이나 투자에서 큰 성공을 거두게 합니다. 과감한 도전을 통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이 숫자는 더 높은 곳을 향한 날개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대설 절기의 정화로운 기운과 청사년의 지혜로운 에너지가 조화를 이룬 15개의 특별한 숫자들이 여러분 모두에게 큰 행운과 풍요로운 결실을 가져다 주기를 천지신명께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이번 주 특별히 피해야 할 제외수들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기운만큼이나 피해야 할 나쁜 기운도 정확히 알아야 진정한 행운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제외수는 21입니다. 21은 과도한 욕심과 조급함을 상징하는 불안의 숫자입니다. 대설 시기에 차분하고 침착한 에너지와는 상반되는 성급하고 경솔한 판단의 기운을 담고 있어 이번 주에는 오히려 운의 흐름을 크게 방해할 수 있습니다. 풍수학적으로 화화의 과도한 기운이 폭발적으로 흘러 감정적인 결정이나 무모한 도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이 숫자는 조급증을 유발하여 차분한 사고를 방해하며 사주적으로도 충동과 실수의 기운이 강하여 신중하게 쌓아온 것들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우려가 큽니다. 통계적으로도 최근 한 달간 당첨률이 현저히 낮아져 이번 회차에서는 반드시 피하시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두 번째 제외수는 32입니다. 32는 분산과 혼란 그리고 방향성 상실을 의미하는 혼돈의 숫자입니다. 대설에 집중되고 응축된 기운과는 정반대로 에너지가 사방으로 흩어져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이루지 못하게 만드는 산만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토금의 불균형한 기운이 제멋대로 작용하여 계획이 틀어지고 예상치 못한 변수가 끊임없이 발생하게 만들어 노력에 비해 성과가 턱없이 부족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는 특히 이번 대설 절기의 명확하고 깨끗한 에너지 흐름과는 극도로 맞지 않는 상극의 기운입니다. 사주학적으로도 망신과 손실의 별인 겁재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헛된 노력과 시간 낭비를 야기시키고 중요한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역대 통계를 살펴봐도 대설 절기 무렵에는 거의 당첨되지 않는 패턴을 보여왔기에 이번에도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제외수는 39입니다. 39는 과도한 집착과 강박을 상징하는 속박의 숫자입니다. 대설 절기가 가져다주는 자유로운 정화와는 상반되는 과거에 얽매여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답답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 편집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집착으로 인한 판단 착오와 그로 인한 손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도 정체된 기운이 응축되어 있어 새로운 기회를 차단하고 발전을 막을 수 있으니 이번 회차에서는 반드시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로또 구매와 중요한 선택을 위한 길일과 특별한 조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2월 6일부터 12월 12일까지의 기간 중 가장 강력한 재물운이 흐르는 날은 12월 8일, 12월 10일입니다. 특히 12월 8일은 대설 절기가 시작되는 날로 우주의 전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매우 특별한 날입니다. 이날은 오전 7시부터 9시 진시, 그리고 오후 7시부터 9시 술시 사이에 구매하시면 수의 기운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최상의 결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12월 10일은 화의 기운이 강한 날로 이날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 5시, 그리고 오후 3시부터 5시 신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청사년의 화 기운과 시간의 금 기운이 만나 특별한 화금상생을 이루어 재물과 지혜가 함께 찾아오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로또를 구매하실 때는 북쪽이나 북서쪽 방향에 위치한 판매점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향은 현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곳으로 대설 절기의 수 에너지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또한 물가나 강변, 호수 근처에 위치한 판매점도 매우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색상에 관해서는 이번 회차에서 특히 검은색, 남색, 진한 파란색이 강력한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검은색은 수의 원초적 에너지를 상징하며 대설 절기의 깊은 지혜와 통찰력을 극대화시켜줍니다. 남색은 하늘과 바다의 무한한 가능성을 의미하며 재물운과 직결되는 매우 강력한 색상입니다. 진한 파란색은 신뢰와 안정을 상징하며 확실한 결과를 가져다주는 색상입니다. 로또를 구매하러 가실 때는 이러한 색상의 옷이나 소지품을 지니시면 더욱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흰색이나 은색도 금의 기운을 강화시켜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으니 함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저희 풍수여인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모든 분들께는 더욱 특별하고 개인화된 혜택을 정성껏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댓글란에 생년월일을 정확히 기재해주시면 개인의 사주 팔자를 바탕으로 한 맞춤형 운세와 조언을 직접 상세히 봐드리며 매월 정기적으로 진행하는 추첨을 통해 선정된 세 분께는 더욱 깊이 있고 구체적인 인생 전반의 사주 상담과 앞으로의 운세 흐름, 그리고 중요한 결정 시기와 방향성에 대한 전문적인 조언을 아낌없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매월 보름과 금음, 그리고 중요한 절기마다 멤버십 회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부르며 건강과 행운, 가정의 평안과 사업의 번창, 자녀의 성공과 부모님의 장수를 위해 촛불을 밝히고 향을 피우며 정성껏 기도드리고 있사오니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소중한 시간, 그동안의 노고와 인내에 대한 보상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함께 웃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풍수여인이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이 특별한 시기에 큰 행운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천지신명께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